아니, 여기 뭐 털렸어? 왜 이래?
아,
아, 왜 이렇게 난장판이야?
아,
도둑 떨어지 확인해봐.
어, 씨.
<laughs> 어, 진짜 얘기 안 했구나.
뭐야 이게?
나랑 하기로 한 프로.
아, 저, 예, 진짜 무계획이네요.
그래, 어. 어, 무계획이야. 저와 함께 이제 저의 계획에 동참해줄 친구의 집으로 급습을 하겠습니다. 무계획이기 때문에 뭐 몇 시에 간다 이런 얘기 안 했어요. 그냥 드립 다 깨울 생각입니다. 아, 이걸 들고 지금 횡단보도에 서 있는 게 너무 창피하다. 아, 아 안녕하세요. 예. 아, 창피해. 아, 안녕하세요. 아, 예. 아, 예. 예. 아, 감사합니다. 아우, 추워라. 야, 근데 이 근처에서 그냥 아무나 먹자. <laughs> 아, 너무 배고프고 춥고 미치겠다, 진짜. 어디 보자. 안녕하세요. 오. 급습을 하겠습니다. 근데 친한 친구 사이에는 이제 초인종을 누르지 않습니다. 누구랑 같이 있을까 봐 걱정이네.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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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저씨 냄새. 아유, 아우, 나, 야, 난방 세게 틀고 자네. 아, 다행히 혼자 있네. 이건 뭐, 도둑 들었어?
뭐야?
도둑 들었어?
뭐야?
도둑 들었어? 빤스야?
어, 씨.
야.
뭐야?
유튜브 코리아의 뭐 왕자다 이런 얘기 많이 듣습니다. 예, 오이, 큐.
아니, 여기 뭐 털렸어? 왜 이래?
아,
아, 왜 이렇게 난장판이야?
아,
도둑 떨어지 확인해봐. <laughs>
어, 씨.
어, 진짜 얘기 안 했구나.
뭐야 이게?
나랑 하기로 한 프로.
아, 전 진짜 무계획이네.
그래, 어. 어, 무계획이야. 야, 너 진짜 이러고 다, 사는구나.
너무한 거 아니야? 아, 그, 아, 씨.
와, 너 진짜 어마어마하다. 다행이다, 혼자 있어서. 어? 얼마나 다행이야. 자, 나와봐. 뭐 집에서 좀 할 게 있으니까. 아, 진짜 리얼하다, 리얼해.
아, 아유, 아, 아,
아, 순대 <laughs> 순댓국 먹었네?
모든 국밥 먹었어.
아, 모든 국밥 좋지. 야, 이게 혼자 사는 남자에게 리얼한 모습이야.
모자 내 건데? 주우셨어요?
아니, 내 건데.
아, 그래요?
딱 봐서 어때요, 느낌이?
애매한 것 같아요. 귀여운 거나 진지한 거 둘 중 하나만 하면 좋은데 두 개 다 가져가려고 하는 요거 만드신 분이 조금 연배가 좀 있으신 것 같아요.
아, 애매하다. 어. 연배가 있을 리가 있나. 엠지한테 부탁한 건데?
엠지요?
어.
좀 뭔가 부장님이랑 엠지랑 같이 섞여가지고 이도저도 아니게 나온, 야 귀엽게 해봐, 야 좀 그래도 궁서체 느낌으로 해봐, 이러다가 나온 느낌인데? 아, 형님 직접 하신 거예요?
어, 내가 쓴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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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젊어 보이게 한 센스가 좀 있는 것 같아요.
너 너무한다, 진짜. 젊어 보인다고? 젊, 젊진 않아?
되게 젊진 않고요.
어, 되게 젊진 않아?
아이고, 저희 집인데. 아이고, 저희 집인데. 아, 여기 제작 발표를 해요?
아, 이거 좀 도와줘봐. 아유. 야, 이거 자가지?
아니요.
아, 이게 전세야?
반, 반전세.
전현무계획 제작 발표회를 지금부터 시작을 할게요. 그래도 좀 세수라도 하고 와야 되는 거 아니에요?
모자 쓰고 가겠습니다, 모자.
어. 좋습니다.
짱, 작네.
작네. 아.
왜 이렇게 작게 만들었냐? 이거 잘 안 넓히시더라고요, 아까 해보니까. 덥진 않으시죠? 어?
어, 그냥 괜찮아?
네.
관전으로 피통하고?
살짝 안 통하게. 눈곱은 좀 떼고 찍.
어, 괜찮아, 괜찮아. <laughs> 지금부터 바쁘신 와중에도 이렇게 자리에 참석해주신 기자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드리면서 국내 최초 머큐멘터리, 길바닥 머큐멘터리 프로그램 전현무계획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이제 이게 어떻게 탄생을 했냐면 내 여행 스타일이 파워 P예요. 계획이 없어.
저도 완전 파워피라 가지고
나 완전 미친 P야.
저, 전 정신 나간 피예요.
난 실성했어.
아, 저는 그냥 오사카도 그 다음날 정해요 그냥. 아 오사카 나 갈까 하면서 오사카 가요.
마음대로 되는 게 하나도 없어. 다 문 닫아 있지, 비 오지.
진짜. 네. 정확하게 또 이 주 지나면 그게 더 추억이 되잖아요. 그게 피의 낭만이죠.
그렇지.
네.
아, 그게 바로 전혀 무계획인 거야.
무계획이.
무계획.
아.
무계획이에요, 우리는.
네네.
그래서 오늘 맛집 소개 프로 얼마나 촘촘하게 짜여져 있는지 알지?
아 너무 잘 알죠.
사전조사에 막 미리 인서트 찍고 난리를 친단 말이야. 우리는 그냥 그냥 들이받는 거야.
네네.
그래서 준빈이도 준빈이만의 맛집을 얘기를 해줘야 돼.
아.
만약 고향으로 가면은 나만의 맛집 있지.
네. 네.
방송 뭐 블로그 아무 데도 소개 안 된대.
아.
거기 얘기해줘야 돼. 그럼 그냥 치고 들어가는 거야.
제 고향엔 좀 잘 알죠 그래도.
그 대구 어디지?
저 부산이요.
부산이야. <laughs> 부산 어디? 해운대 쪽이잖아.
<laughs> 사상 완전 반대.
아, 사상구. 어.
해운대가 한 시간 반 걸려요.
아, 그래?
네. 역시 전혀 완전 피시네요. <laughs> 네.
피야. <laughs> 알아가면 되는 거잖아.
이 사람이 누군지 전혀 모르는.
이게 다 추억이야.
네.
어.
체계가 나름 있네요. 그래도 제가 발표가.
체계가 있다고?
네. 좀 잘 끝난 것 같은데.
우리 뭐 무시하는 거야?
아니 너무 대충 오셔가지고 종이 이거 <laughs> 심지어 이거 그냥 한 분 한 장을 뽑아도 되는데 굳이.
자, 그러면 제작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너 아침 못 땡기니?
어 아침. 제가 일단은 겨울이니까 따뜻한 칼국수도 괜찮을 것 같고.
굉장히 차가울 거야. 좀 차가운 걸로 준비했어.
뭐 준비가 다 돼 있네요. <laughs>
이게 이제 전혀 무계획이긴 하지만 또 전현무 계획일 수도 있는 거야.
네. punchline 있네요.
펀치라인이지.
아.
<laughs> 네 생각도 얘기해도 돼.
네.
어느 순간에 또 곽준빈 계획으로 한 회차를 또 만들 수도 있는 거고.
음.
그렇게 한번 가보자.
곽준빈 계획일 수도 있고 곽준빈 계획일 수도 있고.
오.
저 씻긴 씻는 건 해도 돼요?
씻어, 씻어. 어. 씻어, 씻어, 씻어야지.
네. 오늘 밖에 추워요? 아, 추워요?
배를 만지면서 얘기하네.
마이크 빼도 돼요? 아, 메이, 메이크업은 안 해도 되죠?
아니, 괜찮아.